비세그라드 4개국인 체코, 슬로바키아, 헝가리, 폴란드 현대사의 분기점이 된 도청을 방문해 주신 4개국 대사님, 또 신일희 총장님, 또 각 내빈들께 진심으로 환영의 말씀을 드립니다.
It is a great privilege for me to abolish solidarity movement.
무엇보다 1989년
Above all, in 1989, the watershed events such as the fall of the Berlin Wall and the
베를린은 그때도 그렇지만 지금도 남북한은 분단되어 계류하고 있고
Korea also has struggled to secure democracy and witnessed sacrifices and pains on its path.
이번에 한반도 평화통일을 만들어가는 데 기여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Therefore, the Peninsula.
대사님들께서 아까 말씀 주셨듯이 한국과 비코.
Time. Thank you very much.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모두가 즐거운 시간. Korea Czech Association 박명호 has opened. 네, 하나, 둘, 셋.
Roundtable talks. The roundtable talks started in February 1989, lasted, and the presidential office.
이철우 경상북도지사는 12일 도청 본관 1층 전시실에서 대구경북국제교류협의회 DGIEA 산하 한국체코협회 회장 박명호와 공동주관으로 1989 벨벳혁명 철의장막 붕괴 사진전을
That was some sort of a contract between opposition and the Communist Party. But that
아까 제가 말씀드린 1950년 헝가리 반소혁명의 이슈.
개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2019년 공산주의 체제가 무너진 30주년을 맞아 폴란드계 사진작가 크리스 니덴탈 등 체코, 슬로바키아, 헝가리, 폴란드, 불가리아, 루마니아, 독일 등 26명의 동유럽 사진작가가 출품한 71점으로 이뤄졌습니다.
돌아가셨고요. 자유를 위해서 싸우신 분만이 아니라
체코 프라하성에서 진행된 대형 전시회에서 발췌한 일부 사진들로 구성돼 있으며 서울과 대구에 이어 경북에서 12일부터 21일까지 전시를 합니다.
For each country. Now, for the visitors, actually the best way to start through the timeline.
사진 자료는 지난 40년 이상 세계를 분단했던 철의장막이 붕괴되면서 중부 유럽의 큰 전환점이 됐던 1989년의 벨벳혁명 과정과 사건들을 광범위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관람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타임라인에 맞게끔 사진이 걸려있기 때문에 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란드 대사관님께서 이제 되었습니다.
이날 개막식에는 비셰그라드 4개국 주한대사를 비롯해 대구경북국제교류협의회 DGIEA 공동의장 자격인 신일희 계명대학교 총장이 참석했습니다.
What we have really just this is exhibition, it's the last stage. Go back where is your background and where you were just have a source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전 세계 속의 분단의 아픔을 겪는 나라는 한반도가 유일하다 라면서 피를 흘리지 않고 평화적으로 분단의 장벽을 허문 벨벳혁명처럼
말고는 있었지만 그저 같이 살아남았습니다. 마치 우리 집 아이는 아무래도
Passage is always just to create some sort of a dialogue of a new generation of best capitalists, really.
한반도도 조속히 냉전을 종식하고 평화통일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So all of them, but they had a Communist Party, they had a pretty well-to-do life.
하얀색도 아니었으며 까만색도 아니었습니다. 공산주의라는 것은 그저 두 가지가 합쳐진 중간색인 회색기가 가장 큰 관건이었습니다.
The atmosphere of communism could